이거 뭐 똑같아요. 똑같은데 음, 일단 여기부터 시작을 해보죠. 그래서 어, user can delete, 얘는 지금 이 글을 건드릴 수 있는가야, 결국엔. 그래서 여기 보면 온라인에 보면, 아니 뭐야, 내가 방금 전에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게 생겼다고. boolean 함수가 생겨버려. 이게 그 롬복 기능 중에 하나인데 또 여기도 만들었잖아. setter. 얘는 뭐랄까, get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어 이거 아니면 저건데 is 정도면 충분한 거지. 그러니까 이 두 개는 잘 보면 원래 거랑 차이점. int string 같은 경우는 id 찾아보자고. getter 여기 있지. id 또 어디 있어? setter 여기 있지. 뭐 또 있어? 없어. boolean 값 같은 경우는 user can modify잖아. 여기 is 어쩌고 시작하는 거 있죠. 또 set 여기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한 묶음이고 이렇게 한 묶음인 거야. getter 대신에 is가 있는 거야, 그냥. getter를 할 필요가 없잖아. 왜냐면 이거 아니면 저건데. get은 뭐가 들어있을지 몰라서 get을 하는 거고 직접 가져와, 가져와 봐야 아는 거니까 get을 하는 거고 얘는 true 아니면 false인데 아무튼 아무튼 얘를 추가했어요. 그럼 글에는 어떤 그 글 객체에는 이 정보도 같이 남는다는 거네. 맞죠? 얘를 어디서 써먹을 거냐면 또다시 여기서 써먹을 거야. detail에서 article service get print article을 하는데 요게 좀 그렇더라고. 이거 그냥 컨트롤이라고 하자. 그 업데이트라고 해버리니까 그 수정을 의미하는 것 같아가지고 어, 나는 버튼을 노출시킬지 말지 컨트롤하고 싶은 건데 그래서 얘가 이거야. 어, control for print data. 그러니까 지금 로그인한 놈이 해당 글을 컨트롤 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알아내고 싶은 거예요, 그냥. 그래서 control for print data에서는 지금 로그인한 놈의 아이디와 그리고 해당 글을 매개변수로 받아요. 그러면은 얘가 뭘 하냐면은 user can modify를 한번 돌려. 그럼 얘가 대답을 하겠지. result data 타입으로. 이거 아니면 이걸로. 맞죠? 글에 대한 권한이 있는지 없는지 정도란 말이에요. 여기에 남는 return 값은. 그걸 여기 집어넣어. 그러니까 얘 아니면 얘가 알디가 되는 거잖아요, 결국에. 그러면 여기서 article은 뭐야? 넘겨받은 article에 user can modify field 있죠. 필드를 set 하겠대. 뭘로? 여기서 넘어온 알디의 success 여부로. 얘는 true 아니면 false잖아. 그러니까 boolean 값을 채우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래서 얘가 이걸 처리할 수 있어? 하면은 true가 남을 거고 얘는 이거 손 못 대 하면은 false가 남을 거다 라는 거죠. 그래서 컨트롤은 두 개가 있겠지. modify랑 어, delete랑. user can delete. 그러면 이것도 필요하겠네. 로그인 아이디 똑같을 거야, 근데. 어, user can delete로 바꾸고 user can delete 알디가 success 했는지 안 했는지인 거고, 얘 같은 경우에는 user can modify랑 동급이지 않을까? 이렇게 끝났네. 어? 삭제가 맞지? 아, 삭제했습니다. 이 정도 아니야? 그냥 삭제 가능? 어차피 삭제는 컨트롤러가 하고 있지 않나? 얘? 아, 컨트롤러에서 얘한테 다시 요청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왜 수정이랑 삭제랑 예시 좀 다르게 해가지고 수정은 뒤에 있는 actor can modi 아 뭐야, user can modify가 일을 대신 해주는 거였고 삭제 같은 경우는 여기서 그냥 바로 알아내 버리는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뒤에 없어서 그래. 그러면 얘도 통일시켜줘도 되겠는데?
아무튼 아무튼 여기서 뭐 이렇게 좀 판별이 나겠지. 얘 건지 아닌지. 그치? 에스원, 에프투. 아, 아, 아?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 있는지 없는지는 언제 판단하지? 얘 권한이 없다. 수정했다. 이거고. 얘는 return 하면 될 거고. return? 여기서 article이 null인 경우가 뭐지? 아, 잠깐만. delete야 이건. 아, detail이야, 디테일. 여기서 컨트롤 해서 가져온단 말이야. 일단 해보자. User can delete. 그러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true 아니면 false가 아니지? 이거 아니면 이게 남을 건데 얘가 true 아니면 false일 거라서 동일하게 써먹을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아까처럼. 그러면 여기 남아있는 user can delete는 여기서 동일하게 또 쓸 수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 좀 분리를 해주고 싶은 이유는 이렇게 담아도 되잖아요, 사실. 똑같은 거 아니야, 지금. 똑같은 걸 두 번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약간 차이점을 주고 싶은 게 또 이렇게 하면 돼. User can delete 하면 돼. 삭제도 그러면은 나왔다 안 나왔다 하겠지. 안 나오고 안 나와? 아, 지금 아예 로그인이 안 돼 있나? 그러네. 어? Member do log out 하면은 그러네. 로그인이 한 번도 안 돼 있었네. 로그인 안 돼 있으면은 수정이던 삭제던 권한이 아예 없는 게 맞잖아요. 그러니까 버튼이 안 보이는 거야, 그냥. 근데 내가 멤버의 do login 테스트 일로 로그인을 했어요. 그러면 테스트 일로 로그인을 했다고 쳐. 그럼 나는 얘지. 회원 일이지. 얘 들어가면은 안 보여야 되는 게 맞고 얘 들어가면은 둘 다 보이네. 수정도 되고 삭제 돼.
근데 지금 문제가 뭐야? 뒤로 가게 하면은 살아있다는 거, 방금 전에 지운 글이 살아있다는 거. 그럼 삭제하고서 그냥 삭제되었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 거고, 뭐 리스트로 보내던 아니면은 뭐 다른 공간으로 보내야겠네요. 일단 지워졌어. 왜냐면 여기 버튼 처리할 수 있게 됐거든. 근데 내가 이거 실수로 눌렀대. 그럼 어떻게 해요, 이거? 그냥, 그냥 바로 지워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런 거. 어. 뭐야? on click 이게 아니라 여기다. 만약에 confirm, 이게 뭐더라? 확인 창, alert 창 말고 확인 창. 뭐 이런 거라도 한 번쯤은 걸어줘야 되지 않나. 얘가 false면은 안 넘어가. 근데 얘가 true면은 넘어가. 여기도 세미콜론 하나. 세미콜론? 세미콜론 여기 안 찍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 버튼은 이제 일단 on click하면은 confirm 먼저 뜨는 거야, 그냥. 만약에 얘가 참이면은 참인 거고 얘가 만약에 false야? 그럼 return false야 를 말하고 싶은 건데 confirm 창이 뜨죠. 취소를 누르면은 안 해야 될 거 아니야. 이러면 안 해. 다시 돌아갔어. 그냥 얌전하게 돌아갔어. return false 된 거야, 지금. false여서. 왜냐면 이 confirm 창의 값이 false였기 때문에 return false가 된 거야. 근데 내가 여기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은 이때는 true 값으로 얘가 받아들인단 말이야. 그럼 이제 지워져. 의 문법이 있어요. 이렇게 그냥 이거 한번 물어봐, 지피티한테. 이거 왜 이러냐고. 이거 왜 이거 뭐야? 메커니즘이 어떻게 돼? 이런 식으로 로직 설명해줘 이런 식으로 그냥 물어봐요. 근데 이거 뭐야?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modify랑 delete랑 다르게 해놨더니 내가 헷갈려서 안 되겠어.
Can modify, user can delete 동일해. 있는지 없는지 체크는 여기서 해주는 게 맞는 것 같고, 권한 체크, user can delete에서 넘기면 되는 거 아니야? result code랑 메시지랑 어, 여기 아이디가 없네. 아, 그러네. 그래, get id 있구나. 아, 음, 얘는 없애도 돼, 그러면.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저 뒤에서 그냥 가져와도 돼. 이렇게. 그러면 지금 modify랑 delete랑 모양이 같아요. 했을 때 나는 지금 일 번 회원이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 삭제가 안 돼. 버튼이 안 떠서. 근데 내가 doDelete id 삼 해버리면은 권한이 없다고 뜨잖아요. 그래도. 그죠? 얘가 나왔다는 건 뭐야? 아이디 삼 번 글에 대한 권한이 없어. 지금 삭제 부분을 여기 이렇게 고쳐놨잖아요. 이게 나온 거예요, 지금. 권한이 없다. 삭제할 권한이 없다. 이것도 이렇게 좀 자세히 써줘도 돼. 내가 그래 알아보기 좀 쉬울 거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면 어? 삭제 권한 없다고 지워졌나 보다. 다시. 어, 이게 나오는 걸로 봐서 나 지금 일 번 회원이란 말이야. 일 번 회원이면 저게 지워지면 안 될 거잖아. 아이디 삼 번인 게. 근데 권한 없다 그러고 여기 삭제 권한 없습니다 나오죠. 삭제 권한 없습니다가 나왔어. 근데 정작 여기서는 그냥 지워버리네. 그치? delete 이게 그냥 실행되면 안 될 거 아니야. 지금 실제로 보면 없어져 있을걸? 그잖아. 삭제 권한 없습니다 해놓고서 지워버린 거 아니야, 그럼. 그럼 얘가 그냥 실행되면 안 되고 아, is success, success로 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이제 얘가 성공해야지 지워야 되는 거 아니야? 맞죠? 그럼 얘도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왜 지우고 있어? 이거 걸리는 거 있나? 없어. 얘가 성공해야 수정이 들어가야 돼. 안 그러면 그냥 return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방금 전 같은 일은 발생하지 않겠지? 내가 지금 회원 이 번은 일단 아니고 나 회원 일 번이야. 버튼 유무로 나오잖아요, 이제. 나 회원 일 번이야. 근데 내가 이걸 그냥 이대로 지워. 권한이 없어. 그래도 안 지워졌죠, 그럼. 어.
그러니까 modify랑 delete는 약간 좀 대응 관계로 쭉 가져가면 편해요. 왜냐면 이걸 쓰는 이유가 어 사실 이게 좀 돌아서 확인을 한 거잖아요. 한 번 더 거친 거 아니야. 이렇게 안 해도 되거든요. 나중에 좋아요, 댓글 뭐 이런 거는 어, 좀 더 복잡해져요. 그거에 대한 예방주사 정도로 보면 돼요. 그러니까 좋아요 같은 것도 생각만 잘 해보면은 어떤 게시글이 있어. 나 일 번 회원이야. 좋아요 한 번 해놨어. 일 번 글에. 또 할 수 있어? 안 돼. 이 번 회원이 로그인했어. 일 번 게시글에 좋아요 할 수 있나? 할 수 있어. 왜냐면 얘는 한 적이 없거든. 그러니까 지금 user가 이걸 할 수 있어 없어를 판단하는 일들이 많아진단 말이에요. 판단해야 되는 일들이 되게 많아져. 나 일 번 글에 댓글 하나 남겼는데 나 그럼 댓글 또 못 써? 아니야, 쓸 수 있어. 이런 거. 어. 그러니까 user가 누구냐에 따라서 어떤 특정 행위를 할 수 있어 없어를 판별하는 연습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걸 여기서 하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print data라고 하는 거는 사실 뭐 별거 아니고 그냥 그거야. 수정 버튼, 삭제 버튼을 데이터라고 표현한 거고 컨트롤은 이거 표시할래 말래라는 거고 어, 그걸 이제 알아보기 위해서는 user가 여기에 다- 대한 권한이 있는지 없는지 알아봐야 될 거니까 그거를 그 글 자체에 남겨놓고 어, 여기에 보이는 이 두 가지 필드에다가 남겨놓고 그 결과를 통해서 디테일 버튼, 아, 다시 디테일 안쪽에 있는 이 버튼에 대한 그 뭐냐 표시 판단을 하자가 주된 목적이에요, 그냥. 뭐 내용이 엄청 어렵진 않은데 약간 이게 왔다 갔다 해가지고 좀 따라가기 힘들 수도 있거든요. 특히 여기 밑에 이만큼 modify의 이 아래쪽이랑 delete의 이 아래쪽은 약간 헷갈릴 수도 있어. 근데 여기 뭐 몇 번 글은 존재하지 않습니다까지는 여기까지는 따로야, 그냥. 엄청 쉬운.
컨트롤러잖아요, 지금. 컨트롤러라서 얘한테 그냥 물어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이거 지워도 돼요를 얘가 이제 답변을 해주는 거예요. user can delete를 해도 돼요. 근데 이제 어, 얘도 마찬가지 user can modify 해도 돼요인 건데 이거를 디테일에서도 쓴다고. 이거 그려야 돼요, 말아야 돼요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같은 서비스 method긴 한데 어, 그릴까 말까를 하는데 이제 다른 얘네들을 활용을 하는 거지. 같은 선상, 선상에 있는 method를 활용을 하는 거지. 이게 너무 어렵다 싶으면은 그냥 원래 해결하셨던 방식대로 하셔도 돼요. 어, 그냥 여기 디테일에서 그냥 바로 그냥 체크만 해도 돼요. see if 써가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see if 써가지고 체크만 해도 되는데 음, 이렇게도 한 번은 해보시면 나중에 좀 쓸만할 거예요. 뭐라 하지? user가 아, 뭐라 해놨지? 해당 게시물을 삭제할 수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